B급 감성 까칠한 남자들의 토크쇼 까톡.
아, 어,
<laughs> 아, 요즘에 태풍이 계속 왔거든요, 사실.
예, 예.
네, 그래서 뭐 요즘에 이제 항간에는 젊은 친구들 이런 말들을 하더라고요. 이제 우리나라가 지금 저출산 시대잖아요.
네.
그런데 태풍은 다 출산.
다 출산이다.
<laughs> 태풍 하나 가면 또 오고 또 오고 하니까. 근데 한 가지 좋은 게 태풍이 와서 좀 남부지방에서는 피해가 많이 있었는데요.
어, 예. 네.
한 가지 좋은 건 아까 전에 보니까 저희 이제 오늘 이제 녹화하는 날에 홍대 앞에 다 무지개가 생겼어요.
네. 아, 예, 무지개 봤습니다, 제가.
예, 그래서 아까 이제 소장님께서도 이 방송 시작 전에 이제 Somewhere over the rainbow 이거 노래를
방금도 Over the Rainbow 예,
그렇죠. 예, Over the Rainbow.
<laughs> 갑자기 그러니까요.
예, 예.
그거 보고 나니까 뭐 보수 우파 분들 중에서는 무지개 색깔을 안 좋아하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예, <laughs> 맞아.
어제 또 뭐 퀴어 뭐 그러면. <laughs>
근데 무지개 그러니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예, 저도 아까 예.
예, 예, 좋습니다.
저 한 20년 만에 보는 것 같아, 한국에서.
아, 정말요?
해외에서는 한번 봤는데.
와. 그래 해외에서는 맞죠. 한 번씩 이렇게 나오는데, 아, 진짜 그래서 태풍 와서 좋은 것도 있네요.
네, 네.
진짜. 예.
공기가 그만큼 깨끗해.
네, 네.
그렇습니다.
정치판에도 이게 좀 태풍이 불어갖고 좀 <laughs> 이상한 사람들 한번 싹 들이가 좀 갔으면
예, 예, 코로나도 싹쓸이 좀 되었는데,
이번에 보면 저 부산의
좋겠다. 네.
예, 예,
바닷가에 그 빌딩풍이 뭐 초속 뭐 60m, 70m 이렇게
네, 네.
예,
불렸다잖아요.
예.
사실 그 해운대에 거기에 바닷가에 또 광안리 쪽부터
네,
네, 네.
해운대까지 그 완전히 고급 저
예, 예.
예,
빌딩을 올렸잖아요.
예, 뭐
네,
다 주거용.
NCT도 있고, 예, 예.
NCT, 예,
예.
아이파크도 있고.
근데 난 미친 짓이라. 세계 어디에 해안가의 스카이라인을
예,
네.
예,
유지해서 유명한 비치들에 다 높이를 제한하는데 거기에 그렇게 100층짜리니 7, 80층짜리 겁도
네. 네, 예.
네,
없이 올려가
예.
네.
빌딩 사이에 빌딩풍으로 태풍에 막 유리가 고층 빌딩에 유리 깨어지면 그것도 뭐 떨어져서 죽는 거예요 나중에.
그 대형 사고 나죠. 그렇죠.
진짜 무섭더라고요.
예,
예, 그러면 그 뭐냐, 전부 다 한마디로 받아 처먹고 고층
네. 네.
예, 예,
빌딩을 허가해줘가지고
네. 네.
네,
그게 이제 일종의 재앙을 낳고 있는 거야.
네,
네, 네, 네, 네.
자연의 재앙을.
네.
좀 있으면 아마 메가로돈 같은 상어가 넘어와가지고 이제 빌딩 사이를 <laughs> 쓰나미 있어.
진짜. 아니, 그 진짜 옛날에 그 영화 뭐였죠? 그 해운대? 그것처럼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예, 예.
해운대 그거 똑같이 넘어가니까.
그 사실 뭐 우리나라 동해안은 이미 지진 해일 그 취약 그 지점이지 않습니까? 동해안은 이미 지진 해일이 가끔씩 오거든요.
네.
그래서 부산도 제가 볼 때는 기후가 이제는 완전히 좀 이제 바뀐 것 같습니다. 동남아
약간 그런 식으로, 예,
과일대.
바뀐 것 같습니다.
바뀌고 있죠. 예.
한참 됐죠.
예, 바뀌고 있고.
예,
예.
어쨌든 제가 볼 때는 이제 확실히 대한민국도 <laughs> 이제 뭐 기후가 바뀌었으니까 그쪽에 좀 여러 가지 부산 쪽에도 지금
네. 그렇죠. 예. 부산이 제가 보기에는 제일 문제예요.
취약 지역 아닌가.
예, 맞아요. 예.
영화 보면 재난 영화 항상 재난을 갖다가 자초한 놈이 먼저 잡아먹히거나 뒤지잖아.
네. 예, 예,
예.
네.
예.
타우링 보면 불난 놈이 죽고.
예, 타우링, 예.
예. 진짜 명작이었는데, 맞죠?
예.
<laughs> 갑자기 또 재난 영화까지 얘기가 됐는데, 아, 오늘 이제 대화를 나눠볼 거는요, 강 감독님 또 이제 코너인데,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힙스터, 예, 힙스터, 뭐 트렌드 리더, 이제 한국에서 이제 트렌드 리더라고 자칭 얘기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힙스터, 예. 트렌드 리더, 예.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네, 그러니까요.
그렇죠. 뭐 유행처럼 완전 트렌드라는 말 자체가.
네, 네, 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한번 오늘 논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코로나 시대 때문에 뭐 올가을 신상 자체가 패션 자체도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래갖고 뭐 그냥 추리닝 입고 그냥 뭐 마스크 쓰고 그냥 질질질질. 왜냐면 마스크를 쓰다 보니까 사람들이 또 그런 거 막 세수 안 해도 돼요. <laughs> 맞아요, 맞죠?
그렇죠. 예. 티 거의 안 나죠.
<laughs> 세수도 안 하고 그냥 머리도 길러갖고 약간 기름기 있어서 어차피 모자 쓰고
<laughs>
네.
마스크 하면 거의 보이질 않아요, 얼굴이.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또 요즘에 무슨 그 2.5단계 이것 때문에 그 편의점으로 많이 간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편의점이 완전 녹았다고 그러더라고요.
한강공원도 많이 가고, 예, 예, 맞아요.
예.
예. 그래서 그런 또 패션이 유행이라고 하는데, 예.
예. 그 한강 피난민 시대입니다. 한강 피난민 시대.
근데 저희 이제 녹화 방송하는 전날 이미 이제 그 한강공원은 폐쇄가 됐습니다.
예.
예. 예, 예.
아유, 저는 뭐 개인적으로 찬성하는데,
예.
대찬성이요.
저는 제가 또 이게 그 한강 자주 나가지 않습니까?
예.
나가면서 피난민들의 실태를 보면서, 아, 이건 좀 아니다.
아,
가면 또 마스크 벗고 있습니다.
요즘에 맞아요.
가면 마스크 벗고, 주로 노년층들이 거의 마스크를 많이 벗고, 그래서 또 말을 많이 씹히더라고요.
예.
말을 옆에 가서 말을 많이 걸어요.
예, 예, 예,
말을 걸고 음주를 하면서 또 싸우기도 하고, 제가 또 이게 지금 또 방송에서 이게 촬영 안 하지만 제가 직접 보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저도 뭐 저 사람들 피해서 이렇게 또 가서 낚시를 하고 있으면 또 와서 물어보거든요.
예. 예, 예.
계속 말을 걸더라고. 짜증이 나죠. 아니, 나 사람 피해서 왔는데 계속 말 거니까.
아, 제가 지난주에 보니까 무슨 한강공원이 약간 일종의 난민촌처럼 바뀌었더라고요.
<laughs> 예, 예. 예. 아, 피난 가보면 남이 좀 있습니다.
예, 예, 난민촌처럼 돼갖고 다 돗자리 꺼놔놓고 뭐 술판 벌리고 있더라고요.
예, 예.
그래갖고 참 그런 것도 문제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 그냥 그 우리가 보면 간이용 이렇게 테이블 들고, 이제 젊은 층은 간이용 테이블 들고 옆에 이제 우리가 보면 거기서 이제 스킨십도, 예, 스킨십도 하고.
예. 예, 캠핑 장비를 맞죠. 예, 예. 많이 하죠. 많이 하지.
나는 뭐 이제
예, 예.
<laughs> 예.
힙스터나 이런 게 뭐랄까 좀 뭐 이렇게 이 시크한 척하면서 이 패션이나 유행을 선도한다.
예.
예, 예.
뭐 이런 걸로 힙스터라 하는데
맞아요.
예.
예.
실제로 힙스터란 말이 미국에서 어디서 나왔겠어요? 뭐 랩이나 이런 데서 나오지 않았겠어요? 그 래퍼들이나 예, 힙합 예.
뭐 힙하다 뭐 예, 그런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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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인들
근데 그거는 뭔가 하면 사실은 걔들은 서민이라서 서민의 일전 뭐 돈 없는 놈이 남하고 차별되게 보이는 거는 문신 많이 한다든지
예. 예.
예, 예,
뭐
예, 그렇죠.
예,
예.
빵모자를 좀 엣지 있게 쓴다든지
아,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이 뭡니까 이거 덮어 쓰는 거
예, 예,
후드, 예.
후드를 갖다가 좀 뭐 그렇게 한다든지 그래서 없는 사람이 자신을 개성 있게 드러내는 거 그게 힙하다 힙스터다 뭐 이렇게 표현돼야 되는데 이게 대한민국에 넘어오면서 힙스터라 이렇게 이야기하면 연예인이 마치 유행을 선도하는 부분이다.
예, 예. 네. 예. 맞아요. 예, 예.
그래가지고 캐주얼 가격이 뭐 힙스터한 건 엄청 비싸요.
비싸요.
예, 예.
예.
근데 코로나로 지금 미국에 상류층들의 월급은 다 회복됐고 소득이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갔고
예. 예. 예.
아, 그래요?
중산층 이하는 지금 소득이 확실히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격차가, 예, 격차가 심하지.
양극화가 더 심화되고 있다는 미국에.
예.
한국에도 지금 보면 대형마트 장사 안 돼가 지금 문 닫고 있고 백화점도 지금 장사 안 돼가 없어지고 있는데 명품 샵만 아주 그냥 힙하다는 거예요.
네, 네. 네.
힙.
네, 네, 네.
예.
그러면 대한민국에서 힙이라는 말의 정의는 그야말로 없이 살아도 그래도 자기 개성을 드러내고 남하고 차별 짓는 뭔가를 보여준다. 이런 게 힙의 정의인데 대한민국의 힙은 돈이 바탕이 돼야 힙해지는 거 아니에요?
네.
예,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노예, 자본주의의 노예들이 한
예, 맞아요. 그러니까
<laughs>
거라고.
물질 만능주의죠. 예, 예.
아,
한국에 와서 이게
네.
여기 보면 내가 볼 때
트렌드라는.
네,
뭔 돈으로 저렇게 매장을 유지할까 싶을 정도로 주요 그 뭐 신발이나 주요 패션 브랜드의 이 뭐라고 플래그십 스토어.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장사는 안 되는데 하루에 한 켤레라도 팔까 싶어.
안 돼, 안 돼. <laughs>
예.
이거 홍대 앞에 개미 새끼도 하나도 없는데.
그 점점 매장이 좀 사라지고.
근데 개미 새끼 하나도 없는데 집값 안 내리는 주인들도 나쁜 사람들이야.
아, 그죠. 예, 맞아요.
근데 왜 그렇게 나가는지 모르겠어요.
예.
요즘 내가 분노가 좀 있네. 근데 열어놓고 있어요. 하루 종일. 직원 너댓 명이 그냥.
예, 예, 예. 어슬렁어슬렁 맞죠.
거기에 파는 거 보면 후드나 뭐 이런 게 몇십만 원이야.
예.
비싸요. 비싸.
아, 그게 도대체 이게 힙이냐. 웃긴다, 그지?
예, 뭐 트렌드라는 게 요즘 뭐 트렌드 리더 뭐 보면 그런 걸로 엄청 뭐 이렇게 뭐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뭐 그렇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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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게 이미 트렌드가 왔다라는 말은 이제 이미 저기 물 건너가고 있는 중이란 말이잖아요.
이미 흡수. 예, 예. 이미 대중들한테는 이 흡수가 된 상태죠.
예.
예.
된 상태인데 여기에 사람들이 이제 목을 매게 만드는, 그리고
예,
아, 그걸로
거기에 유독 한국에서는 그 트렌드를 못 따르면 되게 뒤처진 사람, 뭐 뒤처진
왕따. 예, 예, 예.
그렇죠. 이게 뭐,
사람 내지는 뭐 loser, 약간 이런 분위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나라 뭐 패션을 따지면 김밥 패션이라고 하거든요.
예, 예.
아, 아,
롱패딩, 검은색 이제 롱패딩을 입고 다니는 게 이제 김밥 패션이라고 하는데 다 똑같이 입고 다녀. 진짜.
그러니까 이게 저 금융 프레스에 찍어낸 것처럼 이게 옛날부터 그랬던 것 같습니다. 누가 하면은 그거를 꼭 따라 해야만 된다는 어떤 이게 좀 보상 심리가 사람 대중들한테
음.
그러니까 나는 지나고 나서 생각하니까 내가 좀 20, 30대 때 힙했던 것 같아.
깔렸는데, 예, 예,
아, 어,
운동권 하면서도 뭐 운동권 행사에 갈 때 노란 마이를 입고 갔거든.
예, 예,
그 시대에.
오,
금색 노란 마이.
오, <laughs>
잘 없는, 맞죠?
그 다음에 뭐 국방색인데 약간 그린에
예, 예, 예.
예,
가까운 그런 마이도 입고 다니고, 뭐 정부 회의에 갈 때도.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다 저놈이 뭐냐.
<laughs>
그 뭐 평생에 까만 구두를 잘 안 신었어요.
예,
아우,
어?
예,
근데 백구두도 신고 다녀봤고,
오, <laughs>
오,
갈색 정도까지는 신었지만 약간 보수적으로 까만 구두를 내가 엄청 싫어해서 까만 구두를 잘 안 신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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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도 백구두 신고 다니잖아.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왜냐?
예,
아, 내 남 하는 거 그대로 따라하기가 너무 싫은 거야.
예, 예,
예, 예.
그렇게 그냥 농림부의 국장들 회의 같은 데 가면 장관 있고 뭐 차관 있고 차관보 있고 나도 있고 이런데, 어? 주 국장들 쫙 있고 뭐 과장도 주요 과장 있고 한데 옛날에 전부 그냥 까만색 아니면 곤색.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내가 곤혹스러울 때는 갑자기 장례식 생겼다 하면 이제 백구두 신고 장례식 가야 되거나 이럴 때는 좀
아,
네,
스트레스가 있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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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신발 좀 자리가 바꿔 신자.
네, 갈아 신어야 되니까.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근데 이런 거 소정이한테 또 이렇게 얘기 들으니까 그런 유전자를 또 저희는 다 생각해보니까 다 공통 분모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저도 옛날에 생각해보니까 회사 다닐 때 남들이랑 똑같은 거 있잖아요.
예, 네, 예,
저 이제 IT 회사를 다녔으니까 항상 이제 아저씨들이 들고 다니는 그 이제 노트북 가방 있잖아요.
가방,
<laughs> 그게 너무 들고 다니기 싫은 거예요. 마치 copy paste를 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것만큼은 내가 따를 수 없다 해갖고 신발은 갈색 로퍼를 신고 였고요. 그 다음에 가방은 약간 닥스 같은 그런 체크무늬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네,
그거를 이제 들고 다녔어요. 근데 그거를 들고 온 날 바로 그냥 저희 전무한테 뒤통수를 맞은 거죠. 야, 너 어디 여행 가냐?
그거 들고
네,
여행 가방을 들고 오면 어떻게 이제 신발을 딱 보니까 또 이제 로퍼야. 그러니까 신발을 팍 밟았어요. 너 이거 신발 다음부터 내일부터는 당장 검은색 옥스퍼드화로 바꿔와.
네,
딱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어쩔 수 없잖아요.
어, 분노하고 사표 쓴 건 아니고.
저도 뭐 살아야 되니까. <laughs> 그거 저도 그 권력에 저도 이제 아리가또를 해갖고 그 다음 날부터 이제 검은색에다가 그냥 뭐 가방은 그래도 그렇게 안 되겠더라고요.
<laughs> 예, 아, 예, 예,
그래서 조금은 다른 형태의 검은색 가방을 들고 왔던 경험이 있습니다.
예,
예.
그게 뭐 한 몇 년 전 일이었어요.
오래됐죠. 한 10년 정도 됐을 거야.
아.
예.
근데 이게 진짜 저도 그런 경우 뭐 이게 교육돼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 뭐 약간 남들이 안 좋아하는 걸 더 좋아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런 것도 있긴 있겠지만 타고나는 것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예,
아, 맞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
네.
타고나는 게 있죠.
저저번 주에 그 소장님하고 식사할 때
타고난 게 있지. 예.
예.
그 소장님한테 질문을 드렸잖아요. 소장님 왜 지금 이런 일을 하세요? 라고 했을 때 소장님 답변이 그냥 말 그대로 natural born <laughs> 딱 하셨잖아요.
아, 맞아요.
예, 그것도 되게 큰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뭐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뭐 다 같이 섞여 사는 거고 뭐 문제가 없으면 문제가 없는 건데 이게 거기에 대한 강박관념 내지는 무의식적으로 이 사회적으로 거기에 대해서 압박을 가하고 똑같이 안 하면 뭔가 도태되게 만들고
그러니까, 예. 약간 우리나라가 보면 그런 전체주의 성향이 있어요. 분위기 맞죠?
되게 강하죠. 예, 예.
대중들이. 예, 예.
저 뭐 이게 왜냐하면 제가 볼 땐 그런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 그 시선을 굉장히 어릴 때부터 의식을 하게끔 만들어.
굉장히 맞아요. 굉장히. 예.
그런 점에서 저는 좀 굉장히 집안 우리 좀 자유로웠습니다. 자유로워가지고 그런 점에 대해 제가 또 막내고 막내 출신이다 보니까 예, 예, 예.
아, 예. 그러니까 막내가 좀 그런 거예요. 저도 막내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서 좀, 막내 아니야?
저도 막내.
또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고등학교 때 밴드 하는데 이 뭐 나머지 애들은 뭐 밴드 하면서 그 당시에 괜히 그 외국 락 뮤지션을 뭐 보면 담배 피고 하니까 아 저는 담배를 지금까지 한 번도 담배 핀 적이 없거든요.
예, 예. 예, 예. 저도 입에다 댄 적도 없어요. 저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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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게 그 청개구리처럼 되고 싶더라고. 그런 것도 있고 반항기라는 게도 있죠.
예. 아,
그 통조림처럼 남들하고 똑같이 되는 것 자체가 왠지 이제 좀 거부감이 드는 거죠.
네. 근데 저는 이제 걱정이 막 지금은 뭐 X세대를 이제 넘어갔고, 제가 이제 아마 X세대였고, 지금 뭐 밀레니얼 세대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네. 예. 네.
근데 그럴수록 다양성이 더 존중되는 사회로 발전해 나가야 되는데, 그게 오히려 더 죽고, 옛날 같은 오히려 더 일률적인 사회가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네.
요즘에 애들 보면 까만 옷을 많이 입고 다니잖아요.
네, 맞아요.
까만 입고 다니잖아요.
예, 예, 예.
내가 볼 때 거기에 뭐가 있는가 하면 경제적인 규정이 있거든요.
네.
1인 가구가 30%래요. 지금 한국에 가구 중에.
네.
아,
자, 1인 가구의 대부분이 젊은 사람이거나 독거노인이거나
그렇죠, 대부분.
네.
예.
이럴 거고 대부분이 가난할 거예요.
네.
예.
네.
이제 그렇게 된다 하면 이제 색깔 컬러풀은 솔직히 말하면 좀 아주 개성이 강하거나 아니면 돈이 좀 받쳐줘야 컬러풀해지거든.
아,
네.
안 그러면 동네에 진짜 양아치 아재 되겠지.
네, 예, 예.
컬러풀하게 입고 다니면.
아니, 아니다.
근데 이제 경제적으로 내가 일본에 이 버블이 터지고 95년, 96년 이럴 때 일본에 몇 번 갔어요, 자주.
네. 네.
일본의 지하철을 보면 완전히 어두침침해.
네.
아, 예,
회색, 검은색, 네, 무천색.
음,
예, 예.
일본 사람들은 그냥 칼라가 없는가 생각이 들 정도여서. 왜?
음.
경제 불황이 닥치니까.
아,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힙스터니 뭐니 하는 이런 부분의 모든 다 이 배경에도 이 문화의 배경에 이 경제적인 기반이 그 문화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경제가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을 때는 다양한 문화의 조류도 나가지만 만약 경제가 무너지는 사회에서 뭐 앞서가는 무슨 패션 리더나 뭐 문화 선도자 이런 게 그러고 다니다가는 이제 대중의 분노가
네, 네, 네.
네.
폭발되면 그게 옛날에 뭐 도끼인가 무식인가 있었죠.
아, 예, 맞아요. 예,
그 돈 많이 쓰고 외제차 타고
예, 죄송합니다.
네.
그러다가는 정말 맞아 죽는 거야.
네.
아마 앞으로 돈 자랑하는 연예인, 이 방송 듣는 연예인들은 내 말 잘 들으세요.
예. 예.
좀 있으면 연말부터 20, 30대 지금 젊은이들이 제일 많이 자살하는 여자들이 특히
네.
예. 어우,
이런 사회에서 돈 자랑하다가 잘못 걸리면 연예계 인생 끝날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대중들 주머니 털어서 먹고 사는 사람들은 돈 자랑 절대 하지 마요.
코로나로 죽는 것보다 자살로 죽는 게 지금 훨씬 많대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결론적으로 1인 아까 뭐 소장님 조금 전에 말씀하셨지만 1인 그 가구 수가 많고 그 대화의 단절 아니겠습니까? 사실 이제 뭐 주위에 이렇게 뭐 친구라도 있고 고민을 얘기할 수 있고 이렇게 좀 어떤 인간관계가 돼 있는 그런 사람들이 생각보다 좀 없더라고요, 보니까.
그렇죠. 아, 맞아요.
생각보다 좀 뭐, 아니 저야 뭐 예전에 뭐 이렇게 뭐 까불고 다니면서 사람들을 많이 <laughs> 만나고 다녀가지고 왜 사람들이 주위에 지인들이 없을까?
예, 예.
뭐 친구가 없을까 이렇게 생각해봤는데 제가 가만히 여기 그 뭡니까 우리 동네 가면 지금은 우리 장사를 안 하고 있지만
아, 지금 뭐 9시 이후에는 장사 안 되니까.
우리 또 비틀즈에 가보면 그 최근에 거기 홍대에서 음악하는 친구들 20대 친구들 만나봤습니다.
예. 예.
보니까 아, 그 얘기해 보니까 혼자만의 생활 그 팀도 없고 안 하고 옛날에 우리 밴드 문화가 있었잖아요, 그죠?
우리
근데 지금은 아 그냥 자기 혼자 이렇게 외부와의 단절 교류 없이
아, 솔로 플레이. 네, 네.
혼자 작업하고.
이렇게 생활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대학 때부터 동아리 활동을 거의 안 해요.
예, 그렇죠.
요즘에는 동아리가 거의 없어졌대요. 얘기 들으니까.
아,
아,
그리고 옛날에는 저희가 그래도 당구도 치고 그랬잖아요.
예, 그렇죠. 옛날에 뭐, 예, 예, 예.
당구 치면 사실 굉장히 친해지거든요. 근데 왜냐면 당구 치면 또 뭐 짱 그거 먹다가 <laughs> 짜장면 먹다가
네,
솔직히,
술집가고 하는 그 코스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지금은 대부분 PC방, 예, 뭐
동아리 문화가 없나 보네요.
이게 왜 그런가 하면 인기의 생각을, 이것도 경제적인 문제예요.
스타크래프트 뭐 이런 거. 예, 예.
예,
어려워지면 노인이고 젊은이고 다 사회적 단절이 돼요.
네,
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왜냐하면 술 한잔 하자라는 것도 내가 술값을 낼 수 있을 정도가 돼야 술을 한잔 하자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가서 더치페이를 할지
네, 네.
네,
나눠서 낼지. 근데 요즘 젊은 청춘들이나 또 나이가 든 사람도 뭐 모여서 어울려서 술 먹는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 그 정도 낼 정도는 되어서 모여서 술 먹는 거예요.
네,
술집이나 식당에.
네.
예, 예, 예.
근데 거기에 낼 정도도 여유가 없는 사람은 이제 그런 모임에서 빠지게 되는 거지.
네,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뭐 경조사에서도 빠지고 그런 모임에서도 빠지고 다 빠지면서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예, 예,
사회적 고립이 되지.
네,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20대, 30대 청춘의 제일 옛날에는 정신적인 문제에 의한 히키코모리가 문제라면 이제 사회적 환경에 의한 히키코모리가 더 문제야.
아, 오히려.
예, 예.
왜? 내가 직장 좋은데도 못 있어.
네,
대학을 나가. 근데 대학 친구들끼리 모이자면 거기에 내가 나가서 앉아 있다라는 게 고역이거든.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거기에 모이고 나면 마지막에 5만 원씩 내라, 뭐 4만 원씩 내라. 그것도 또 어렵단 말이야.
네,
부담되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담을 느끼면서 점점 이렇게 움츠러드는 거예요.
네,
그럼 사회적으로 단절이 돼.
네, 네.
그럼 친구들하고 어울리고 뭐 사람을 만나고 다니고 이래야 그 또 뭐 자기의 기회도 찾을 수 있는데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그 기회도 또 단절이 돼.
당연하죠. 네, 네,
그래서 이게 정말로 무서운 거다. 우리가 앞으로 스포시 보도나 이런 걸 당을 만들고 하려면 이런 지금 대한민국의 1차적 사회가 사라져버리고
네.
네, <clears throat>
맞아요.
지역사회도 없고 친인척도 없어진 이런 사회에서 또 가난할수록 친인척이고
네, 네.
네, 그렇죠.
가족 간에도 단절이요. 부모 가난해봐. 자식이 그냥 나가가 지 돈 벌면 집에 안 와요.
연락도 안 하죠. 네, 네, 네.
연락도 안 한다고. 그러니까 이게 가난이 사람을 단절시킨다. 이걸 갖다가 어떻게 사회적으로 극복하느냐. 이게
네,
네,
굉장히 중요한 문제다.
네, 네.
제가 직접 겪은, 소장님 방금 말씀하신 게 제가 20대 때, 20대 후반부터 30대 초반까지 제가 직접 겪었던 일이거든요. 왜냐면 진짜 말 그대로 음악은 해야겠고 또 돈 벌면 또 그 상대적으로 음악하는 시간이 부족해지니까 점점 나는 점점 뒤처지고 있는 것 같고, 예.
아, 오히려. 네, 네.
그래서 돈을 벌자니 이러면 또 내가 궁극적으로 하려는 게 남들보다 뒤처질 것 같고, 그래서 최소 생활비 20만 원, 30만 원으로 생활을 했었어요. 네, 몇 년간을 그렇게 하는데 점점 이제 사람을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그렇죠.
왜냐하면 술을 얻어먹는 것도 한두 번이지 한 번 얻어먹었으면 아무리 뭐 선배고 그래도 좀 돈을 내고 해야 되는데 예, 말 그대로 진짜 밥 먹고 밥값을 빼면 아무런 그 돈이 없는 상황에서 뭐 술 누구를 만나고 이렇게 되는 기회조차 이제 점점 없어지고 그러니까 점점 혼자 고립되는 느낌이 들고 그래서 그나마 저는 이제 아, 돈을 모아서 컴퓨터를 내 컴퓨터라도 하나 있어야 되겠다.
부담되니까. 예, 예, 예. 그렇죠. 찝찝하잖아요. 맞죠? 예. 네.
그래서 이제 알바해서 이제 돈을 모아서 컴퓨터에서 뭐 컴퓨터 작업을 이제 통해서 음악을 해서 사람들한테 음악 들려주면서 사람들을 만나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탈출을 했지.
아, 네, 네.
저도 그 한 몇 년간은 진짜 소장님 말씀하신 대로 아무것도 못하고 사람들도 못 만나고 그런 예, 시기가 있었던.
점점 갈수록 심해질 텐데, 지금 요즘에 코로나 블루라고 하잖아요.
앞으로 이제 뭐 그렇죠 이제 기업들이 지금 아무래도 줄도산을 하고 실직률이 계속 올라오고 폐업이 뭐 폐업하는 지금 법인들 많지 않습니까?
코로나 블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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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엄청 많죠.
많기 때문에
뭐, 지금 뭐 1만 개씩 없어진다고 하던데요.
그렇죠.
그 자영업자들은.
뭐 폐업도 이 폐업하는 게 지금 소상공인 망가지면 중소기업들도 흔들흔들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중소기업도 흔들흔들하고 그 뭐 데이터를 저 받아봅니다.
당연하죠. 예, 예, 예.
폐업하는 폐업수 데이터를 받아보기 때문에 그 실제로 뭐 언론에서 얘기하는 것보다 더 심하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러면 이 사람들이 나와서 할 일을 할 곳이 있습니까? 다 지금 거의 그 일용직으로 노동 현장에서 몸을 때우고 자지만 거기도 일자리가 없을걸요?
그렇죠.
음.
기존 했던 사람들이 거기서 일자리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거는 뭐 앞으로 어떻게 될는지 좀 모르겠네요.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처음에 주제가 트렌드 뭐 그런 <laughs> 이야기였는데,
예.
우리가 원래 뭐 주제하고 상관없습니다.
<laughs> 근데 다 어차피 트렌드랑 또 연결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트렌드가 바꿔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앵그리 블루당 이제 힙스터가 되는 거.
그러니까
<laughs> 힙스터가 예.
진짜 힙스터. 그런 제발 좀 뭐 저는 요즘에 사람들이 맨날 뭐 앞에다가 K자를 붙이잖아요.
예, 예,
뭐 K 힙스터도 나올까 두려워 진짜.
예.
예, 예.
예. 별,
그런 거 제발 그런 짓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K 방역이라고 하는 게 제일 쪽팔려요 솔직히 저는. 예.
아,
예,
아니 방역에 K 방역이 어디 있습니까? 예.
그래서 오늘 이야기가 이렇게 흘러온 거는
예, 예, 예,
예, 예,
힙스터라는 것도 배가 부를 때 힙스터지.
예,
이제 이 배가 고픈 세상에서 이 힙스터 일하다가는 잘못 맞아 죽는다.
예, 예,
예. 그 저기 그때 아까 전에 소장님도 말씀하셨지만 그 도끼 그 친구도 요즘 안 좋다고 그러던데 지난번에 뭐 빚도 예, 그 뭐 빚도 예, 못 갚아갖고
이거 상태가 안 좋죠. 빚도 있어가 그렇죠.
그렇게 허세 부리고 살다
예.
그러니까 그게 결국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진짜. 예, 예, 예.
네, 맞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 한순간에 후까시가 <laughs> 미천이 거더라.
예, 아무튼 뭐 제가 하고 싶은 또 뭐 하나 얘기는 이게 한국이 유독 그런 뭐 이런 유행이나 이런 거에 사람들이 너무나 민감하고, 예, 민감하고 그러면서 되게 이제 되게 뭐라고 해야죠?
네. 아.
되게 불행한 사람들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유독 한국 사람들이.
요점을 잘 짚어주셨네요.
예.
지난번에.
되게 그 행복 지수나 이런 게 되게 낮기도 낮고 자살하는 사람들도 엄청 많고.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러려면 이제 세상이 바뀌어야 되는데, 예.
그 대세에 같이 따라가지 않으면 자기는 뭔가 거기서, 예, 뒤처지는 그런 느낌을 받는 것 같더라고 보니까.
뒤처지고 불행하다, 예,
예.
그게 예전에 유교적인 문화 아니겠습니까?
이 뭐 영향이 있다고 봐요. 예.
체면 문화도 있고요.
예, 예, 체면, 예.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제가 볼 때 거품 다 빼고 그냥 이제 성장도 없고 잘 사는 것 시대도 끝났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유지가 가능한 지속적으로 유지되는 삶을 고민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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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또 그런 부분에서 사회가 방향을 설계해가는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
맞습니다. 예.
네, 그렇게 봅니다.
예.
예.
다음에 그 소장님이 자급자족에 대한, 자급자족 라이프에 대해서 컨설팅을 <laughs> 가졌어.
가내수공업하고. <laughs>
일단 사람들이 이거 뭐 좀 뻔뻔하게 먹고 살고 최소한의 자기가 좀 뭐 남들처럼 뭐 거창하게 안 살더라도 정서적인 만족이라도 할 수 있는 그런 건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앵그리 블루당에서 그것도 해야 되지 않을까.
예. 예. 아, 당연하죠. 예. 그러니까요.
뭐 트렌드 리더라고 해서 되게 자부심 가질 필요가 없는 게 저도 한때 뭐 20대 뭐 이럴 때는 남들보다 좀 빠르다 뭐 이렇게 뭐 얼리 버드니 뭐니 그런 단어들 많잖아요.
예, 얼리 어답터. 예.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집착을 하고 살았던 시절이 잠시 있었는데, 예, 아무 부질없고, 예, 예.
저도 있었어요. 예. 아무 부질없어요. 진짜 아무 부질없어.
되게, 예,
예, 맞아요.
내가 FDA, FDA가 아니라 갑자기 왜 FDA가
예. 예. 예.
예, 예, 예,
나오지? PDA.
아우, 옛날에 그 HP, 예, 예.
그거를 99년에 컴팩 PDA를 가지고 인터넷을 무선으로 본 사람이야.
컴팩.
예.
와, 진짜 얼리 어답터 하셨네요.
99년에.
완전히.
예,
그거 옛날 거 진짜 비쌌는데, 맞죠?
그랬는데, 컴팩, 그걸 그때 돈으로 한 뭐 250만 원 주고 이렇게 들고 다녔는데,
예.
예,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하면 요즘 내가 이제 점점 점점 이렇게 소박하게 자연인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
예,
그래서 옛날에는 옷도 좋아해갖고 막 외제 양복도 많이 입고 다니고 막 그렇게 했는데, 이제 가면 갈수록 그런 데 대한 이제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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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아, 관심도는 좀.
뭐라 그럴까. 내가 요즘 아예 그냥 양복을 안 매게 되잖아. 이제 넥타이도 안 하고 그렇게 되더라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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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좋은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
뭐 트렌드를 뭐 이렇게 되게 좋아하고 이런 거는 젊은 사람들의 또 특권 아닌 특권이기도 한데, 근데 결국에는 근데 트렌드만 따르다 보면 진짜 말 그대로 이 노예 같은, 예, 그런 그게 되는 거기 때문에.
예. 젊은 때 또 해봐야 되니까, 맞죠? 그렇죠. 예.
상업적 환상이 존재시킨 그 프랑스의 그 스펙타클의 사회라는 책이 있어요.
예, 예,
시대.
예.
그 뭐야, 상업적으로 이 트렌드를 교묘하게 자본주의가 그걸 갖다가 부추기거든.
예, 예,
그러면 대중은 이제 거기에서 눈에 보이는 이 환영 이런 부분을 따라가면서 그게 마치 자기가 대단한 듯 하면서 그렇게 가는 거야.
예, 예, 예. 착각하게.
근데 인생에서 보면 그런 게 그걸 갖다가 이 뭐라 그러나 이 힙하다, 뭐 패션 리더다 이렇게 보이려고 낭비하는, 돈을 벌기 위해 낭비하는 부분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나이 들면 이제 독거노인 되거나 불우노인인데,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절대로 내가 볼 때는 우리 저기 서가수가 제일 보니까 돈을 우리 중에
<laughs> 저는 뭐 가만히 보니까 제가 이 뭐 생물로 치면 실라칸스 같은 뭐 주라기 백악기 때부터 진화를 하지 않고 그죠,
암모나이트.
안 보다, 안 보다.
암모나이트죠. 그냥 이 본능대로 그냥 살고 있는 이런 그 뭐 종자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진짜 한결 같아요, 제가. <laughs> 이상.
예, 뭐 바로 저는 그래서 그 신촌 우드스탁 이런 술집에 가면은 뭐 다 저하고 비슷한 실라칸스 같은 사람들만 있어가지고 아 그냥 뭐
예, 아유, 진짜. 예. 트렌드를 뛰어넘어. 예. 예. 자신만을 위한 트렌드를 살고. 예.
맞습니다.
60년대 뭐 레드 제플린 음악 듣고 아이고 이게 뭐 최고다.
예. 예. 예.
뭐 사람들이 고민을 하는데 뭐 고민을 왜 하는지 모르겠고.
예.
<laughs>
진짜 이런 거 배워야 돼요, 정말.
예, 뭐 저는 뭐 그냥
예.
배워야 돼.
그 베스처럼 살고 싶습니다.
예.
그냥.
아유, 말 배울 게 많은 사람이야.
진짜, 진짜 정말.
베스는 멸종이 안 되잖아. 아무리 잡아도.
그렇죠. 예, 지금 사급소에도 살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네, 결론적으로 뭐 얘기를 하면 제가 그냥 뭐 트렌드에 관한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뭐 다양한 얘기들 나오기도 했고 이게 한국에서도 이제 변해야 된다.
그게 이제 결론을 한번, 예, 예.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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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국에는 트렌드 리더라고 그게 진짜 리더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말은 많은데 트렌드 세터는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가짜, 가짜.
이게 뭐, 예.
이게 트렌드 리더랑 트렌드 세터랑 완전히 다른 말이거든요. 트렌드 리더는 기존에 있는 트렌드를 자기가 이제 이끌어가는 사람이고 자기가 주도를 하는 사람이고, 트렌드 세터는 아예 만드는 겁니다. 그 establish 하는 사람이니까 그런 사람이 되는 게 맞죠?
그렇죠. 예.
예.
서태진, 그러면 서태지는 사기꾼입니까?
그리고 뭐, 아니, 서태지뿐만 아니라 뭐 꼭 굳이 뭐 서태지 아니더라도 다 한국에는 뭐 진정한 트렌드 리더, 뭐 세터도 없고
<laughs> 예, 예, 예,
아, 예.
리더도 저는 없다고 생각이 들고, 예.
예. 그러니까 물질 중심적으로 해서 그래요.
예.
그거를 뭔가 정신적에서 뭔가 나와야 되는데, 예, 그러니까 인스턴트 뭐 라면 같은 그런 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되게 인스턴트한 그런 거밖에 없고, 예, 예, 그래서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앵그리 블루가 이제 대한민국의 이 전반을 바꿀 수 있는 문화, 뭐 정치 여기에 트렌드 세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자신을 하거든요,
맞죠? 그러니까. 예.
예, 예.
진짜.
그러니까 근데 진짜 제가 생각해 보니까 선생님 이게 진짜 기가 막힌 게 코로나 블루라고 그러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laughs> 이 코로나 블루 시대에 맞는 앵그리 블루인 거예요, 진짜.
그렇죠. 예, 예, 예. 같은 블루끼리 맞서는 거죠.
예. 그런데 코로나는 나쁜 거잖아. 코로나는 나쁜 거고. <laughs> 아, 그러니까 예.
우리는 현실에 분노해서 우울하고.
그런 걸 깨어나자 하는 거니까 깨어나자.
코로나 블루는 앵그리 블루로 극복하자.
<laughs> 그러니까 그걸로 극복을 하자.
예. 오늘 이게 주제입니다.
이렇게 또 결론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그럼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방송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감사합니다.